반갑습니다. 키울입니다. 네, 올 겨울은 유독 많은 눈과 함께 한파로 네, 꽁꽁 얼어붙어 있네요. 지금도 밖에는 눈발이 좀 날리고 있습니다. 네, 따뜻한 네, 편안한 또 저녁 보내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신상품 여덟 개의 품목을 준비해서 인사 올립니다. 오늘의 첫 번째 등재 상품은 네, 명명품 인기 중투호 사천왕입니다. 자, 본 상품은 전진 내촉으로 모촉은 십 점 오에 영 점 칠, 십 점 오에 영 점 칠, 그리고 전진 기준 네, 칠에 영 점 칠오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천왕 특유의 중비에 부른 엽성과 함께 뾰족비침, 그리고 발색이 극강의 색대비 좋게 아주 잘 어우러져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전진 내촉으로 가격은 백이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사천왕 전진 내촉 뿌리 사진 보겠습니다. 네, 벌브 상태가 깔끔하고 배열 상태도 좋습니다. 뭐 밑달린 것이 없이요. 뿌리 가닥수 전체 여덟 가닥, 아홉 가닥으로 네, 아주 건강합니다. 병증 없이 어, 지금 현재 생장점 닫혀 있지만 자, 겨울잠을 자고 있기 때문이죠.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하고 상태 좋습니다. 네. 가격은 백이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은 명명품 황산바나 전면 황산바나 천상입니다. 자, 천상의 특징은 무엇보다도 이 끝이 이렇게 삐침, 굉장히 좀 뾰족하게 삐침으로 되어 있어요. 자, 그러나 천, 천상은 뭐 다른 무지와 달리 또, 어, 굉장히 그 잘 터집니다. 지금 본 상품은 전진 일 촉으로 입장수가 여섯 장이에요. 십사 점 오, 영 점 팔 나오는 굉장히 강건한 난초로, 어, 신화도 지금 보시다시피, 어, 신화도 여기 이렇게 지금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천상 뿌리 사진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진 일 촉의 일 신화 개체로 벌브가 아주 큼지막하고 잘 여물었습니다. 뿌리 가닥수 척봐도 한 지금 일곱 촉 되네요. 네, 신화가 밑자리 좋게 아주 탄실하게 잘 붙어가는 천상, 네, 가격은 십이만 원 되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은 인기 명명품 중투호 송정 전진 이촉입니다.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그런 라인이죠. 네. 자, 본 등재 상품은 모촉에 벌브 탱글하게 남아있는 상태에서 지금 네, 양 신화가 굉장히 그 이 따글따글하게 길러진 그런 난초요. 잎장수가 다섯 장 다섯 장 나오네요. 길이는 칠에 영 점 팔, 칠에 영 점 팔, 어, 작지만 후육성이죠. 잎장도 어, 높고요. 또 칠에 영 점 육이 나오는데 극황발색으로 잎장수가 아주 예뻐요. 송정 전진 이촉 뿌리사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작지만은 아주 야무진 난입니다. 네, 잎장수가 음, 다섯 장이에요. 그리고 극황발색으로 색감이 아주 예쁘죠. 자, 지금 이 벌브가 양팔 벌브로 탱글하면서 뿌리 건강 가운데 자마가 잘 붙어가고 있고요. 또 이쪽에도 지금 잎장수가 다섯 장으로 네, 또 역시 또 건강한 난초입니다. 이번 등재 상품은 극황중투호 개체입니다. 경북산지로 잎장 전반에 아주 그 노랑물이 뚝뚝 떨어질 만큼 개나리빛의 어, 극황중투호가 발색이 아주 예쁩니다. 자, 난을 밑에 잠깐 보시면은 이촉의 신화인데 난의 이 벌브 뿌리를 보니까 지금 여기 두 잎장 있는 네, 이 조그만 야가 바로 엄마입니다. 야가 엄마고 이 큰 게 야가 지금 이 개의 이 자식이에요. 그리고 이제 또 개가 다시 이렇게 신화를 지금 달고 있는 이런 형국입니다. 발색이 아주 뭐 극황빛으로 샛노란 극방 노란 개나리색으로 아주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네, 발, 저기 가격은 십이만 원 되겠습니다. 극황중투호 이촉의 신화 뿌리 사진 보겠습니다. 자, 난의 상태를 보면은 지금 여기에 있는 맨 좌측에 있는 이 두 잎장, 이게 모촉입니다. 모촉에서 이 발색이 아주 예쁜 이 극황중투호, 얘가 지금 그 아들이에요. 그리고 또 그 녀석의 아들이 여기 있는 이 신화입니다. 이거 난이 엄청난 발전했다 이런 얘기죠. 네, 뿌리 가닥수가 많고 역시 건강합니다. 네, 신화도 탄실이 잘 붙어서 가고 있습니다. 깔끔하죠. 네, 가격은 십이만 원 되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은 진주 대곡 산채출 삼반녹호 개체입니다. 참 난의 이 변화 과정이 아주 무서운 그런 난입니다. 잠깐 보실까요? 자, 세촉의 신화인데 여기 지금 아주 조그마한 놈, 맨 앞에 있는 요놈이 지금 선대 모촉입니다. 보시면 이 배고를 사이에 두고 이 삼반호가 아주 약하게, 약하게 들어있죠. 자, 엽성은 그때도 물론 잘 오갔고 좋았고요. 그러면서 점차 발전해서 지금 모촉으로 와서 어, 굉장히 놀랄만한 발전했습니다. 굉장히 커지고 또 후육으로 두툼해졌어요. 자, 작년 촉입니다. 작년 촉에 와서 자, 잎장이 아주 그냥 이 갈목상대하게 어, 엽성도 그러고 이 녹호 무늬 보세요. 삼반 녹호 무늬가 아주 잘 먹었어요. 네.
여기도 그렇고, 자, 또 여기도 그렇고, 잎장 전체에 지금 산반 녹호 무늬가 잘 먹었네요. 자, 여기서 또 금계로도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왜냐하면 녹호 무늬가 이렇게 선단에서 백호를 타고 지금 이렇게 기부까지 깊숙하게 먹었잖아요. 이런 개체들은 또 이 그 금계열로 발전할 가능성도 많습니다. 네. 자, 아주 그러니까 좋은 난초예요. 종자성이. 그리고 지금 자, 큰, 신화가 큼지막하게 달려가는 아주 좋은 난초인데, 네, 길이는 십에 영 점 육이 나오고 있네요. 지금 전진 기준 가격은 십삼만 원에 모시겠습니다. 네, 산채출 삼 반 놓고 뿌리 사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세촉으로 난이 보시다시피 아주 놀라운 발전을 한 것을 알 수가 있죠. 네. 아무래도 지금 이 그 산채 분리부는 퇴촉 자동 제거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뿌리 가닥수가 어, 적절합니다. 깔끔하고, 그리고 지금 여기 신화가 아주 큼지막하게 잘 달려가고 있어요. 네. 가격은 십삼만 원 되겠습니다. 이번 등재 상품은 경북산지로 입변서반 개체입니다. 전진 이 점 오 촉으로 길이는 구 점 오에 영 점 육이 나오고 있네요. 자, 잎장이 단단한 까닥지성입니다. 그리고 전진촉이 와서 무늬 발전이며 엽성이 훨씬 더 입변 개체의 변모로 더 돌아섰습니다. 자, 여기도 지금 전반적으로 잎장에 이 전형적인 서반의 아름다운 자태를 엿볼 수 있게 됐네요. 자록은 이 끝에 굉장히 그 엽성이 좋습니다. 무늬 발색도 예쁘고요. 네, 색화가 기대되는 입변서반, 가격은 십만 원 되겠습니다. 입변서반 뿌리 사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 점 오 촉으로 전진 이 점 오 촉으로 전반적으로 뿌리 가닥수가 많으면서 어, 병증 없이 깡깡합니다. 네, 벌브 배열 상태도 좋으네요. 네, 가격은 십만 원 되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은 어제 올린 백서산반 개체와 같은 형제주입니다. 경남 삼지로 네, 세촉이에요. 네. 어, 잎장 전반에 아주 그 이 까랑까랑하고 단단한 후육성입니다. 백서산반이 금계열로 잘 들어있어요. 어, 금계산반이나 금계서산반이라 불러도 뭐 상관없는 그런 개체예요. 난이 굉장히 좀 그 아름답죠. 네. 아주 예, 담록에 예, 백서산반이 은은하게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입구도 타지 않고 굉장히 아름다운 그런 개체예요. 자, 가격은 저렴하게 보장됩니다. 구만 원입니다. 이번 등재 상품은 네, 어제 올렸던 백서산반 노코의 같은 형제주입니다. 네, 세촉으로. 자, 지금 여기 신화들도 잘, 벌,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고 뿌리 가닥수가 많고 좋습니다. 네, 가격은 구만 원 되겠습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상품은 경북 구미의 산채산반 개체입니다. 네, 이촉으로 어, 칠옥의 어, 단단한 후육성의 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빳빳하게 난이 좀 서 있죠. 길이가 어, 이십오에 영 점 팔 정도 나오네요. 그런데 난이 이렇게 힘있게 서 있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산반이 아주 잘 먹어 있습니다. 산반이 여기도 이렇게 산반이 먹어 있고 산반이 먹어 있어요. 자, 전체적으로 여기, 여기도 지금 산반이 먹어 있고, 음, 여기 초상엽에도 지금 산반이 지금 먹여 있네요. 자, 저쪽에 신화를 지금 자마를 큼직하게 잘 달고 있는데, 자, 이런 난초는 지금 신화를 받아보면 굉장히 크기가 좀 작아지죠. 어, 더 작아지면서 단단한 후육성으로 더 가고 있, 가는 그런 난초예요. 자, 역시 저렴하게 분양합니다. 가격은 육만 원 되겠습니다. 네, 경북 구미의 산채산반 뿌리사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벌브가 탱글하면서 지금 신화가 밑자리 좋게 탄실하게 올라오고 있네요. 뿌리 가닥수도 많고 좋습니다. 네, 난이 아주 건강합니다. 가격은 육만 원 되겠습니다. 네, 오늘 여덟 개의 상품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올렸습니다. 늘 키울난 카페를 찾아주시고 또 관심있게 시청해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난으로, 키울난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편안 밤 보내십시오.